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5월 9일 화요일, 국내 야구 크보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간만에 5경기의 라인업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저는 후라도가 또 처음 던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보니까 또 LG를 상대로 한번 던진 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마 토니볼 국내 야구 시작하고 나서 이번 시즌에 5경기를 다 분석하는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워낙에 비가 오고 우치가 많고 그래서 이렇게 좀 별로 이렇게 경기가 많이 없었었는데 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또 이렇게 순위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SSG가 어느 순간 또 1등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갔고요. 롯데는 경기를 안 하면서 별로 이렇게 안 하면서 그냥 2위를 수성을 하게 됐고 LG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한화가 탈꼴찌를 했습니다. 한화가 탈꼴찌를 하고 게임 차이가 2.5게임이네요. 여기는 조금 좀 버겁네요. 하지만 탈꼴찌를 했지만 승차는 KT랑 거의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산이 좀 많이 미끄러졌고요. 기아나 삼성 이렇게 좀 밑에 있다가 좀 올라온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경기인 LG 대 키움의 경기. LG는 플럿코가 나오고요. 키움은 후라도가 나옵니다. 이 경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의 최근 5경기는요. 어이구, 그래도 두산과 NC를 상대로 지금 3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네, 일요일 날은 또 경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키움은 지금 안타깝게도 4연패 중입니다. SSG한테 완전 수입을 당했고, 야, 이 타율 보십시오. 1할 8푼, 1할 8푼, 1할 8푼, 1할 3푼. 야, 이 정도면은 키움이 이제 과연 남자의 팀인가? 네, 남자의 팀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팀별 공수 경기력 정리를 해보면은요. LG나 키움이나 둘 다 승리하는 건 아니라고 나옵니다. 오히려 LG가 지금 승리가 아닌 게 조금은 좀 의외입니다. 타율도 2할 8푼이고 안타나 득점도 괜찮은데 이게 어디서 이렇게 승리를 못 받았을까? 실책이 좀 많은 건 사실이고요. 잔루도 좀 많습니다. 그리고 선구안이나 사사구는 나쁘지 않은데 두 팀 다 공수 경기력에서는 승리 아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자, LG의 플럿코는 키움을 상대로 3승 1패입니다. 3승 1패인데 이렇게 쭉 합산을 해보면은 플럿코는 키움 상대로 항상 잘 던졌다라고 봅니다. 작년 5월 26일 날 한번 패전이 있고 나머지는 다 잘 던졌습니다. 보시면 아예 다 자책점 자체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후라도는 뭐 한 번밖에 안 나왔지만 6이닝 동안 3실점하고 패배했습니다. 근데 4사구도 2개밖에 안 내주고 피안타를 조금 맞기는 했네요. 101구를 던지고 패배. 조금 좀 아쉬움이 있는 피칭이었네요. 자, 그러면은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플럿코나 후라도나 둘 다 충분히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WHIP는 플럿코가 1.1 상당히 안정적이고요. 키움의 후라도는 1.4, 요거는 그냥 뭐 선발 투수의 뭐 그냥 필수 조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책점은 1.3점이고요. 자, 플럿코의 최근 5경기를 보면은요. 야, 플럿코 4연승 달리고 있습니다. 두산, 한화, SSG, NC를 상대로 이렇게 다 좋은 피칭을 펼쳤고요. 자, 후라도는 3승 2패입니다. 근데 후라도가 저는 사실 후라도 경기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보면은. 근데 후라도가 이제 3승 2패지만 그래도 저는 후라도가 이 정도면 충분히 선발 투수로서 제 역할을 다 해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최근 5경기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플럿코나 후라도나 둘 다 충분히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WHIP가 1.1, 1.2로 두 선수 다 이 정도면 준수하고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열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투수 쪽에서는 다 승리 사이드가 나왔고, LG 플럿코가 TBS 값 10점을 받았고, 후라도 키움이 8.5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LG 일반승에, LG가 이렇게 보니까 또 평균 득점이 5점이나 되네요. 네, 그리고 키움은 2.8점, 7.8점으로 원오버 기준점에서는 조금 오버사이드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사직으로 가겠습니다. 롯데와 두산, 알칸타라와 스트레일리가 붙습니다. 자, 롯데는요, 최근 5경기, 롯데는 뭐 지난주 5월 3일 이후 경기를 한 적이 없었었는데, 이때 기아한테 연패 스토퍼가 돼버렸고, 그 전까지는 아주 아주 그냥 9연승을 주구장창 잘 던졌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은 최근에 분위기가 안 좋죠. 두산은 5월 5일, 6일, 5월 6일, 5일, 6일 날은 우치가 됐었었고, 지금 3연패 중입니다. 두산, 야, 이날 도대체 한화한테 1할이 안 되는 타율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자, 최근 팀별 공수 경기력은요, 롯데는 충분히 승리 사이드가 나왔고 두산은 뭐 승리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타율이 2할 7푼 대 2할 1푼, 그리고 사사구는 비슷한데 병살을 두산이 많이 때렸고요. 도루는 또 두산이 괜찮은데 뭐 기본적인 안타라든지 점수 자체를 두산이 잘 못 냈습니다. 자, 스트레일리는요, 두산을 상대로 2승 1패인데 요 7실점 한 게 조금 뭐 이건 두 시즌 전 기록이니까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스트레일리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잘 던진다 이렇게 봐야겠죠. 네, WHIP도 준수하고요. 그리고 최근 지난 시즌에 1승이 있고 이번 시즌에는 언제죠? 이게 4월 1일 날 개막전, 거의 개막전이었나요? 4실점 하고, 아니죠. 3실점 하고 내려갔습니다. 5이닝 동안. 그리고 알칸타라는요. 알칸타라는 롯데를 상대로 2020 시즌에 쭈루룩 있었었고, 2023 시즌에는 똑같이 개막전에 선발로 나와갖고 4실점하고 내려갔습니다. 이거 약간 복수혈전, 개막전의 복수혈전 분위기가 조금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에서는요, 그래도 두산의 알칸타라 사이드가 나왔습니다. 근데 WHIP는 1.6으로 상당히 좀 불안불안합니다. 뭐 알칸타라가 긴 이닝을 잘 꾸역꾸역 막았었던 것 같은데, 이거 봤을 때는 뭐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승리 사이드를 안 주는 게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뭐 스트레일리나 알칸타라나 뭐 기록은 이렇게 나왔지만 과정을 보면은 스탯들을 보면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자, 스트레일리 최근 5경기에서는요 승이 없습니다. 네, 2패만 있고요. 약간은 좀 애매하게 던졌는데 뭐 승운이 잘 안 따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기도 해요. 3이닝 동안 짧게 짧게 던지고 강판을 당했었었네요. 자, 그리고 <laughs> 알칸타라는 승패 승패 승패네요. 이거 이번에 또 이제 패할 차례인가 싶기도 한데, 자, 자책점을 보시면은 자책점 자체가 예술입니다. 뭐 0.1점, 0.1점 이렇게 상당히 좀 낮게 좋은 피칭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최근 선발 투수의 최근 경기력은요, 알칸타라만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두 번째 경기 살펴보면은 5.5 대 7점으로 1.5점 차이가 납니다. 자, 두산이 역배를 받았는데 토니볼에서는 역배가 나왔으니까 두산 풀엔 이렇게 thank you 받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경기 KT 대 NC. 네, KT는 요번 요 경기를 이겨서 탈꼴찌를 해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NC의 패디를 만나버렸습니다. 자, KT 분위기가 안 좋고 지금 3연패 중이고요.
NC는 지금 2연패 중입니다. LG한테 두 번 다 졌는데 사실 여기도 거의 뭐 일주일 만에 경기를 합니다. NC 같은 케이스는 푹 쉬고 나왔는데 이게 약이 될지 독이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팀별 공수 경기력은요, 두 팀 다 승리하는 경기력은 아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오히려 화력면에서는 KT가 NC보다 더 낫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선발 투수의 피칭 케이스를 보면은 KT의 벤자민은 NC전에 3번 나와갖고 이닝은 길게 길게 던지면서 1승 1패가 있고 자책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잘 던졌습니다. 그리고 WHIP 합산해보면은 거의 뭐 1.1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자, 페디는 NC의 페디는 KT전에 한 번 나와서 1실점하고 <laughs> 패전당했습니다. 둘 다 이렇게 보니까 벤자민이나 페디나 둘 다 억울한 투수들인 것 같습니다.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하지만 이 경기력들을 종합해보면은 두 팀 선발 투수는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요. WHIP는 1.1, 1, 그리고 ERA는 2.8, 0.4. 상당히 두 선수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벤자민의 최근 5경기는요. 네, 2승 2패인데 벤자민은 최근에 좀 불안합니다. 기본적으로 3실점은 깔고 들어가고 6실점, 5실점 이렇게 실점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투구수는 거의 100개 가까이 던지고 있습니다. 자, 뭐 페디의 최근 5경기는요. 네, 3승 1패. 네, 그리고 자책점 거의 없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뭐 거의 1선발 역할 그냥 붙박이로 잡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선발 투수의 최근 경기력은요. 벤자민은 패배 사이드가 나왔고 페디는 승리 사이드가 나왔습니다. WHIP는 둘 다 괜찮은데 페디가 뭐 한 경기 기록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자책점 0.4점, ERA 0.4, 그리고 WHIP 0.9. 페디의 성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KT 대 NC의 경기 열어보면은요. 네, 요건 4.5 대 8점으로 이건 NC 일반승이 나왔고, 언어바는 뭐 언더사이드가 나왔는데 이거에 키를 쥐고 있는 건 벤자민인 것 같습니다. 벤자민이 대량 실점하냐 아니면은 오늘 요번에도 뭐 이렇게 한 2실점, 3실점으로 틀어막냐, 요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스들의 에이스, 네, 양현종 대 김광현. 아, 이 매치 이거 약간 뭐 선동열, 최동원 이런 매치 같은 느낌입니다. 네, 이게 이 매치가 이거 얼마 만에 보는 건지 모르겠네요. 메이저에서는 둘이 만난 적이 없었겠죠? 네, 메이저도 같은 시대에 약간 왔다 갔다 했었었는데, 네, 저는 요날 보면은 저는 이 경기를 볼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두 팀의 팬이 다 아닙니다.
자, 기아는요, 최근 5경기 중에 4승을 거뒀고요. 기아도 보면은 일주일 동안 푹 쉬었습니다. 남부지방에 비가 좀 많이 와갖고, 예, 경기를 좀 못 뛰었었잖아요. 자, 그리고 SSG는 최근에 5경기를 다 이겼습니다. 그리고 키움과의 고척 돔 시리즈를 다 sweep으로 잡아냈고요. 그쵸? 안우진까지 <laughs> 털어버렸는데 안우진은 좀 억울하죠. 네, 약간 좀 실책으로 이렇게 점수를 내면서 져버렸으니까요. 자, 최근 팀별 공수 경기력은 기아나 SSG나 둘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안타도 10개 이상씩 때려내고 있고요. 타율도 뭐 괜찮습니다. 둘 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대투수 양현종은 SSG전에 나와서 패배는 없습니다. 2승 무패고요. 자책점은 다 2실점, 0실점. 자책점 상당히 잘 던졌습니다. 자, 그리고 김광현. 근데 두 선수 다 최근에 그렇게 안 좋았던 것 같은데 뒤쪽에서 좀 최근 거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광현은 기아를 상대로 2승 1패고요. 3실점 1실점. 뭐 여기도 에이스다운 면모를 잘 보였습니다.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 두 선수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ERA는 둘 다 2점대, WHIP는 1점 초반대입니다. 자책점은 1.2점, 1.4점. 둘 다 너무 잘 던집니다. 하지만 두 선수는 최근 경기력이 함정이라는 것. 자, 양현종의 최근 5경기는요, 1승밖에 없는데 2실점, 3실점, 0실점, 1실점, 3실점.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그냥 잘 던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김광현은 네, 2승 무패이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SSG는 저도 김광현은 안 집니다. <laughs> 네, 김광현 최근 5경기는 1실점, 5실점, 1실점, 3실점, 1실점. 그러면 또 요번에 조금 또 실점이 많아지는 타이밍인가 라는 생각입니다. 자, 최근 5경기 양 팀의 선발 투수의 최근 5경기는요, 양현종, 기아의 양현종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왔고, 김광현이 결과는 잘 가져갔는데 이 과정 자체가 ERA가 5.4, WHIP 1.9, 김광현답지 않은 스탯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양현종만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고, TBS 값을 딱 열어보면은 네, 이게 SSG가 정배를 받았는데, 그쵸, 1등이니까 정배 받겠죠. 그런데 양현종 사이드로 나왔습니다. 여기도 1.5점 차이로 상당히 박빙이고, 기아 플러스 1.5 핸디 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인 한화 대 삼성. 요새 약간 한화는 약간 좀 김서현 보는 맛으로 보는 것 같아요. 야, 우리나라에도 이제 저런 일본식의 사무라이 피칭 같은 느낌을 하는 선수가 이제 등장을 했다라는 거에 좀 이렇게 되게 좀 재밌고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김민우 대 뷰캐넌이 <laughs> 나옵니다.
자, 한화의 최근 다섯, 오, 지금 놀랬습니다. 순간 움찔했습니다. 한화의 최근 5경기는 지금 3연승입니다. 네, 5월 3일, 4일, 7일, 네, 3, 4, 5, 6일은 경기가 없었었고 비로 인해서 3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삼성은 최근 5경기 그냥 3승만 거뒀습니다. 자, 한화의 최근 공수 경기력에서는요, 한화만 승리한다라고 나왔고, 타율은 비슷합니다. 타율은 둘 다 잘 못 치는데 그래도 한화가 집중력 있게 잘 점수를 만들어냈고요. 선구안 자체가 뭐 한화 애들이 그냥 눈 감고 스윙을 안 하고 서 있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리고 한화의 김민우는 삼성을 상대로 1승 2패인데 조금 좀 불안한 모습이 있습니다. 실점이 좀 많은 편이고요. 자, 뷰캐넌은 2승 1패고요. 뷰캐넌은 뷰캐넌답게 다 잘 던졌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 정리를 해보면은요. 아, 김민우는 아쉽지만 네, 삼성전에 패배 사이드가 나왔고 뷰캐넌은 승리 사이드가 나왔습니다. ERA가 좀 다소 높은 부분이 있고 뭐 WHIP는 비슷해요. 뭐 과정은 좋았는데 뭐 이게 <laughs> 실점을 결국은 내주는 뭐 그런 모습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5경기 피칭 케이스를 보면요. 김민우는 1승 2패고요. 이게 6이닝 동안 두산전에서는 잘 던졌는데 나머지 경기들은 네, 한 3실점, 4실점씩 꾸준히 줄 걸 다 줬습니다. 자, 그리고 뷰캐넌의 최근 5경기는 2승 1패고요. 최근에 조금은 좀 안 좋은 모습들이 있다가 네, 그래도 다시 네, 뷰캐넌 본래의 모습으로 좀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최근 5경기 피칭은 삼성의 뷰캐넌만 승리 사이드고요. WHIP 차이가 좀 납니다. 1.7 대 1.1. 자, 그래서 이 경기 마지막으로 살펴보면은요. 이 경기는요. 네. 네, 삼성 네, 일반승 사이드에 4.1점 대 4.3점, 네, 언오버는 네, 오버사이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네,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